오, 대박. 닭이다. 송정떡갈비.
좀 더 드릴까요?
네?
국 좀 더 드려?
아니, 괜찮습니다. 네. 오늘도 경기를 보러 왔습니다. 107블록에서 볼 예정이고 1회 이미 시작을 해서 후딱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는데 제 예상대로면 한 15분, 20분 정도 일찍 도착해야 되는데 차가 막혀가지고 1회 늦게 들어가는 거 뭐 익숙하니까. 뭐야, 왜 1회 초가 끝나 있어? 우리 공격 왜 끝나 있어? 왜 1루에 나가 있어? 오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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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나이스! 좋아, 좋아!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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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나이스! 나이스! 좋다! 잘한다!
오! 이야! 준서! 번트야? 준서 번트야? 왜? 좋다! 오! 후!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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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! 아, 왜? 잠깐만, 제발. 3점. 오! 좋아! 쳤다. 초구 치면 안 되는 건 줄 알았어. 와, 성문이 형 저 리드하는 거 봐. 임지열! 성문이 형 진짜. 아! 나이스! 아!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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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좋아! 좋아, 좋아! 임지열! 최주원! 오! 오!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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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미쳤다! 카디네스! 미쳤다. 뭐야! 에이! 뭐야! 카디네스! 어! 아! 점수 더 내야 돼, 점수 더 내야 돼. 어제도 이랬어. 오! 에이. 오! 또 시작이야? 준서야, 그렇지! 그렇지! 나이스! 나이스! 그렇지! 오! 오! 어. 오, yes! 오! 우! 아!
어준서! 아!
애매하네, 애매해.
나이스! 송성문! 오! 주영아, 주영아, 주영아! 나이스! 오! 오! 나이스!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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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! 3루타! 오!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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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나이스! 좋아, 주영아! 나이스! 좋아! 나이스! 이야! 잡자! 끝내자! 집에 가자! 집에 가자! 아! 아, 좋다! 이기고 마시는 맥주가 맛있지, 확실히. 짠, 짠. 아, 지렸다. 미친다. 으.